자, 이번에는 스크롤과 관련해서 지금 화면처럼 나오고 있는데 잘 보십시오. 얘가 스크롤하면, 자, 스크롤 했을 때는 이제 밑에 내용을 보겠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공간을 많이 차지할 필요가 없어요, 얘가. 그래서 스크롤하면 이렇게 바뀌게 하려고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야, 큰 로고였다가 잘 보시면 큰 로고였다가 작은 로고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위에 공간을 이렇게 많이 차지하다가 이제 공간을 덜 차지합니다. 그렇게 바꿔보려고요. 위에 딱 고정되어 있는 거 고정되어 있는 건데 스크롤 양에 따라서 지금 내용은 이렇게 해서 스크롤해서 넘어가고 있죠. 넘어가는데 얘가 높이가 줄어들게 하겠다고요. 좀 전에 거는 우리가 아예 다른 디자인에 숨어 있다가 위에 숨어 있다가 내려오는 걸 해봤다면 이번에는 이 자체가 이 자체의 스타일이 바뀌는 걸 해볼까 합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우리가 얘한테다가 클래스명을 넣고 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클래스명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씨에스에스를 구분을 해놓으면 당연히 다르게 나오겠죠. 그죠? 스크롤 양도 확인해서 우리가 조건문을 짤 수도 있고. 자, 지금 에이치티엠엘 좀 볼까요? 에이치티엠엘을 보면 이 지금 큰 로고가 있는데 얘가 작은 로고로 바뀌어야 된대요. 그러면 볼까요? 얘를 구현하는 방법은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index 에이치티엠엘 한번 열어보죠. 자, 다운받으신 거에 보면 지금 로고가 에스브이지로 되어 있군요. 자, 에스브이지 파일로 해서 로고를 불러온 상태인데 저 로고의 에스브이지라는 녀석은 지금 누구냐면 이 큰 로고라고요. 그런데 작은 로고로 얘가 바뀌려면 여기에 소스가 지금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소스를 지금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스크롤해서 얘가 높이가 줄어들면 메뉴의 이 경로를 바꾸겠다는 거예요. 자, 이미지 안에 그러면 가볼까요? 또 다른 이미지가 뭐가 있나 들어가 봅니다. 이미지 폴더에 가보면 로고 에스브이지가 있고 로고에 shrink에서 로고가 있다고요. 열어보면 브라우저에서 열릴 거예요. 이렇게 작은 이미지가 있다고요. 자, 우리가 스크롤 생기면 기존엔 얘였는데 얘로 바꾸겠대요. 그냥 확 바뀌는 게 아니라 슥 바뀌어요. 지금 게 슥 사라지고 제가 슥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구현하는 방법은 얘를 사실 이렇게 놔도 돼요. 이걸 두 개를 겹쳐 놓고 우리가 이전에는 이렇게 겹쳐 놓는 식으로 어, 했었죠. 그 코끼리 말입니다. 코끼리. 코끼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이렇게 두 개를 겹쳐 놓고 여기에서 클래스명 뭐가 들어온 거에 따라서 첫 번째를 보이고 두 번째는 안 보이고 뭐 그렇게 했었다고요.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런데 얘는 이렇게 안 돼 있다는 얘기는 스크롤에 따라서 뭘 바꾸겠다는 얘기입니까? 이걸 바꾸겠다는 얘기죠. 얘는 작으니까 사실 에스브이지 굉장히 작거든요. 두 개 겹쳐놓고 아, 하나를 보이고 하나를 안 보이게 해도 돼요. 하지만 조금 더 에, 생각을 해서 할 수 있게끔 얘가 이 소스의 경로가 바뀌는 식으로 하겠대요. 자, HTML 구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얘가 이 header 자체가 우리가 높이가 줄어들게 하겠다는 거고 header에다가 그럼 뭔가 하겠지. 이 씨에스에스를 한번 가볼까요? 밑간이 뭐가 돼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아이디 main header에다가 씨에스에스가 뭐가 잡혀 있나 씨에스에스를 보죠. 마스터의 씨에스에스를 좀 보겠습니다. 마스터의 씨에스에스에는 별도로 작성되어 있는 게 없네요. 여기에다가 비어있는 거 보아하니 쓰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써야 될 것 같고, 자, 씨에스에스를 보면 위에서부터 볼까요? 위에 글씨들이 좀 모서리가 부드럽게 처리되게끔 smoothing에 anti-alias 돼 있고요. anti-alias는 계단, 픽셀이 커지면 이렇게 계단 현상이 나오는데 그걸 부드럽게 해주는 거예요. 그걸 어디에? 글씨에다가. 모서리가 원래 좀 거칠게 나오는데 그걸 좀 부드럽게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header에 가보면 얘가 header죠? 태그 header에는 fixed에서 이에 아예 고정돼 있어요. 고정돼 있고 얘가 스크롤에 따라서 뭐를 조절하겠다라는 거냐면 이 패딩과 상하, 어, 패딩 상하가 없네. 이게 상하가 없다가 그러면 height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height가 육 이엠이다가 우리가 스크롤하면 얘를 줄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리스트 돼 있고 로고 absolute 돼 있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자, 그럼 jQuery를 작성을 해서 우리가 지금 뭐 해줘야 되냐면 스크롤에 따라서 얘를 요 이미지의 소스를 바꿔줘야 되니까 attr 해서 쓰임새가 있었죠? attr 해서 그냥 기본적으로는 속성 값을 가져오는 게 있었고 얘를 바꾸는 방법이 있었다고요. 어쨌든 요거를 변수로 바꿔야 되니까 얘도 변수로 잡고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할 거니까 윈도우 자체도 변수로 잡고 그 다음에 얘 높이를 바꿀 거니까 얘도 변수로 잡아야 되겠어요. 일단 세 개 정도 잡아보죠. 스크립트라는 제이에스를 열어서 하겠습니다. 순수하게 바, 바닐라 자바스크립트도 해보려네? 일단 jQuery부터, jQuery가 쉬우니까 얘부터 해볼게요. 자, 변수명을 잡을 건데 이 script 제이에스가 에이치티엠엘 상에서 어디에 있냐면 어, 하단에 있네요. 하단에 있으면 이미 body에 있는 내용을 다 읽고 얘가 익히기 때문에 뭐가 필요 없어요? body의 내용을 읽으면 할 일, document가 준비되면 할 일이라는 걸 쓸 필요가 없습니다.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바로 변수명 잡아도 되겠습니다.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할 거니까 윈도우 자체를 변수로 잡고 얘한테다가 스크롤 생기면 main header의 높이를 바꿀 거니까 변수명 main header라는 걸 잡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 태그 카피해 올게요. 요거 id main header입니다. 아이디니까 앞에 반드시 샵을 붙여야 되겠죠? 샵 붙이고 main header 해서 변수로 잡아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 로고에 로고의 이미지 소스를 바꿀 거예요. 이미지 소스를 스크롤이 생기지 않았을 때는 뭐였다가 로고의 에스브이지였다가 스크롤이 내가 지정한 값보다 많으면 로고의 shrink로 바꾸겠다고요. 두 개를 다 변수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디폴트의 로고라고 하고 small logo 해서 스크롤 생기면 나올 small logo를 만들지요. 값만 저장할 거니까 문자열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값이 뭐라 해요? 이미, 이거의 소스를 바꾸는 거라고요. 요거 자체를 바꿀 거니까 images까지는 있어야 됩니다. 디폴트 로고고요. 얘가 작은 로고는 작은 로고의 이름이 뭐래요? Shrink로 합니다. Shrink의 에스브이지라고 해서 넣어 주시죠. 자, 어쨌든 우리는 스크롤 생기면 클래스명으로 컨트롤 할 겁니다. 클래스명을 누구한테 넣을 거냐면 얘한테 다 넣을 거예요. 클래스명을 요거에다가 넣었다 뺐다 할 거라고요. 그러면 걔가 있을 때 없을 때를 구분을 해서 로고가 작은 게 보이고 크게 보이게 할 거고, 걔가 있을 때 없을 때를 구분을 해서 main header의 높이를 줄이고 늘릴 거라고요. 자, 그러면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할 일 작성을 하면 되겠죠? 작성해 보겠습니다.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할 일 작성을 합니다. 자, 이 스크롤 양이 뭐보다 크다라고 할 거냐면 그냥 어, 수치를 입력할 겁니다. 메뉴 높이보다라고 안 하고 그냥 수치를 입력을 할 거예요. 어쨌든 이 조건이 참일 때 할 일과 거짓일 때 할 일이 있다고요. 참일 때 할 일, 거짓일 때 할 일. 음. 자, 참일 때 할 일, 거짓일 때 할 일 해서 조건은 뭐냐면 윈도우의 스크롤 양이 뭐보다 클 때라고만 할 거예요. 요거를 this로 받아와서 얘의 scroll top 값이 뭐보다 클 때 그냥 수치를 입력하죠. 백보다 클 때라고 할게요. 그러면 클래스명을 넣고 빼겠다고요. 자, 근데 클래스명을 넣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기존에 shrink라는 게 없으면 추가하라고 할 거고 있으면 빼라고 할 거예요. 기존에 shrink라는 게 없으면 추가, 있으면 빼라고 할 거라고요. 여기도 그럼 조건문을 하나 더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기존에 shrink가 없으면 여기에 if문 또 들어와요. 여기도 기존에 shrink가 없으면 이라고 해서 이렇게 if문이 안에 또 들어온다고요.
if문 안에 if문을 또 쓰겠습니다. 해서 누가 main header가 main header가 변수명 뭐였습니까? 얘였지 않습니까? 얘한테다가 클래스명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해서 그 조건이 참이면 또는 거짓이면 이라고 할 거라고요. 클래스명의 method는 네 개 정도가 있었죠. add class, remove class, toggle class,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는 거 has class가 있었다고요. has class를 이용해서 얘가 has class를 이용해서 뭐가 있는지 검사해요. 지금 넣어줄 거는 shrink라는 클래스명을 넣어줄 거예요. shrink라는 클래스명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할 거라고요. 여기에서 일단 백 이상 했다는 얘기는 추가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조건은 이거의 반대라고 해서 앞에 느낌표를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어서 쓰면 뭡니까? main header에 shrink가 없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없으면 추가하겠다고요. 여기 할 일에다가 얘한테다 뭐 하겠다고? add class 해서 뭘 넣어주겠다고요? shrink라는 클래스명을 넣어주겠다고요. 그대로 카피. 여기에는 없다라고 한다면, 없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빼겠다고요. remove. 자, 누구한테다가 클래스명 아니, id main header에다가 shrink가 들락날락 하고 있대요. 그러면 이 shrink라는 클래스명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구분해서 씨에스에스를 작성을 해야 되겠다고요. 마스터의 씨에스에스로 가시죠. 우리가 너, 누구한테 들어와요? 얘한테다가 클래스명이 들어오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 밑에다 그냥 바로 한번 쓸게요. 마스터 씨에스에스를 열고 header에다가 뭐가 있으면 shrink라는 클래스명이 있으면 얘 높이가 기존에 육이었는데 이 높이를 사로 줄이겠다고요. 그리고 어, 백그라운드를 추가를 하고 백그라운드가 살짝 뒤에 비치게 할 거예요. 얘가 있으면 백그라운드를 알지비에이 해서 흰색에 이게 온전하게 살짝 붕 뜬 것처럼 할 거니까 opacity를 팔 정도 해서 흰색인데 뒤에가 비치게 하겠다고요. Shrink가 들어오면 높이를 육에서 사로 줄이는 과정이 보여야 되는 거니까 transition도 겁니다. Transition. 모든 게 바뀌는 과정을 영 점 삼 초에 걸쳐서 속도 모델은 ease in, out 해서 어디가 빠른? 중간이 빠른. in과 out이 빠른, 아니 느린. 반대로는 그러면 가운데가 빠른. 삼 초를 백 퍼센트로 했을 때 오십 퍼센트 있는 부분이 가장 빠르게 이동하게끔 하겠다고요. 자, 그 다음에 뭐도 바뀌어야 되냐면 지금 얘의 높이만 이렇게 바꾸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들 리스트에 가보면 리스트에 엘아이에 가보면 엘아이에 가보면 line height가 기존에 여기 육에 맞춰서 얘의 line height가 육이 있었다고요. 이 line height를 줄여줘야죠. 언제? Shrink라는 클래스명이 있으면 누구? 그 안에 그 안에 내부에 유엘에 엘아이에 뭐를 바꿔야 돼요? line height도 바꿔야 된다고요. 사 이엠으로 바꿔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 엘아이에 가서도 line height가 기존에 육에서 사로 바뀌는 과정을 보여줘 라고 해서 엘아이에 가서도 transition을 걸어놔야 되겠다고요. 똑같이. 이 transition을 어디에? 엘아이에 가서도 추가하시라고요. 여기 엘아이에 와서도 추가하십니다. 미리 이렇게 씨에스에스에서 간을 해놔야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Shrink라는 것만 지금 넣었다 뺐다 좀 전에 작성을 했으니까 작동을 할 거라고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한번 보자고요. 로고는 아직 안 바뀔 거예요. 로고를 바뀌라고 한 적은 없으니까 로고는 안 바뀌겠지만 높이는 육에서 사로 바뀔 거죠. 엘아이의 line height도 육에서 사로 바뀔 거 아닙니까? 확인을 해보죠. 확인을 해보죠. 스크립트 작성한 거 저장했고요. 브라우저 화면 봅니다. 자, 이렇게 줄이면 보시면 높이가 줄어들고 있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로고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스크립트로 다시 와볼게요. 얘의 요 소스가 백 픽셀 이상 스크롤하면 얘가 로고의 shrink로 바뀌어야 되고 다시 줄어들면 로고의 에스브이지로 큰 걸로 바뀌어야 된다고요. 이게 로고의 shrink로 언제 바뀌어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바뀌어야 되고 다시 되돌아오는 건 여기에서 해줘야 된다고요. 바뀌는 과정을 잠깐 보면 다시 한번 완료본 좀 볼게요. 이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완료본을 보면 줄어들 때 제가 슥 사라지고 얘가 슥 나타난다고요. 다시 커지면 얘가 슥 나타난다고요. 자, 지금 과정을 잘 보면 지금 있는 게 뭐든 간에 fade out해서 사라지고 그 다음에 새로운 메뉴가 슥 나타나야 된다고요. 다시 줄어들면 지금 있는 건 사라지고 다시 작은 게 나타나고 다시 작은 것도 사라지고 다시 새로운 게 들어오고 있다고요. fadeIn과 fadeout을 배웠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함수의 이름은 이미지, 이미지의 경로를 바꾸는 거니까 이미지의 경로를 스위치하는 거니까 스위치라고 할게요. 스위치 이미지라고 하겠습니다. 스위치라는 거를 이렇게 실행을 할 거예요. 언제든 얘든 얘든 이렇게 두 군데 다 실행을 할 건데 이렇게 해버리면 스위치라는 거에다가 이미지의 경로를 바꾸는 걸 쓰면 둘 다 똑같은 이미지로 바뀔 거니까 이 함수에는 이, 이 상황에서는 사용자가 스크롤을 백 픽셀 이상 했을 때는 뭘 보여주라고 해야 됩니까? 이 small 로고를 보여주라고 해야 된다고요. 사용자가 백 픽셀 이하로 했다면 다시 이 디폴트의 로고를 보여주라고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함수에는 매개 변수로 입력값을 주겠다고요. 짜장면 주세요, 짬뽕 주세요 라고 해서 일을 시켜야 된다고요. 주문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 스위치의 스위치라는 이미지의 함수에는 여기에서는 뭘 보여달라고 해? small 로고를 보여달라고 해서 이게 들어가고, 여기에서는 뭘 보여주라고 해? 디폴트 로고를 보여주라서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이 함수는 그러면 함수는 매개 변수로 주문이 오면 주문이 오면 뭐 해야 돼요? 지금 있는 게 뭐든 간에 걔를 fade out해서 사라지게 하고 새로운 주문 들어온 이걸 보이게 하는 걸 짜면 된다고요. 달라고 하는 거가 나오게끔 기존의 거는 치워버리고 새 주문을 만들어야 되는 게 누구의 할 일이라고요? 이 switch images라는 함수가 할 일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switches images, switch images라는 함수가 할 일을 적어볼게요. copy. 여기 스크롤 이벤트 다음에다가 적겠습니다. 자, function. 이 이미지는 뭐가 들어와야 값이 들어온다고. 여기에 뭐가 들어오든 간에 여기 x라고 하면 이게 너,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그러면 x로 받아서 하겠다라는 거고, y라고 하면 그걸 y로 받아서 하겠다라는 거고, 저는 그냥 new path라고 해볼게요. new path. 새로운 경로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름은 만들기 나름이고 숫자만 안 적으면 돼요. 자, new path라고 해서 얘가 들어오면 그게 small 로고를 보여주라는 건지 디폴트의 로고가 보여주는 건지 상관없어요. 뭐가 들어오기만 하면 지금 보이는 건 안 보이게 하겠다고요. 누구? HTML 봤을 때 누구? 얘라고요. 얘 보면 지금 어, 아이디가 있어요. 로고라는 아이디가 있으니까 얘의 source라는 value를 우리가 들어오는 새로 주문 들어온 그 new path로 바꾸게끔 지금 짜려고 한다고요. id 로고가 있으니까 변수명 잡을게요. 변수명 로고는 누구? id 로고라고요. 자, 변수명 로고에는 id 로고라고 해놨고, 이거 왜 가져왔냐면 얘를 일단은 사라지게 하겠대요. 지금 이게 통째로 사라지고 새로운 게 만들어진 다음에 걔가 fade in 돼서 나타나야 된다고요. 완료본을 다시 한번 보면 얘가 이렇게 큰 이미지가 사라지고 이미지 자체가 사라진다고요. 그러니까 누구? 이미지 요소 자체가 이렇게 쓱 사라져야 된다고요. 그런 다음에 새로운 path로 넣어놓은 녀석이 다시 나타나야 된다고요. 얘가 사라진다고요. 우리 사라지는 거 배웠죠? fade out 배웠다고요. 요거를 fade out 해서 사라지게 하겠다고요. 자, 그냥 이렇게만 하면 얘가 그냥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라지고 마는 게 아니라 얘가 다시 나타나야 돼요. 뭘 장착하고? 여기에 new path, 그게 small 로고든 디폴트 로고든 그걸 장착한 녀석이 다시 살아나야 된다고요. 이렇게만 fade out을 걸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fade out 한 다음에 이 할 일이 끝난 다음에 할 일이 더 있다고요. fade out을 한 다음에 할 일이 더 있다고요. 그거의 문법을 확인하기 위해서 얘 jQuery에 fade out이라고 해서 구글 좀 해볼게요. 그러면 얘 사용법이 아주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jQuery에 fade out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러면 fade out에서 jQuery의 에이피아이 documentation이 있습니다. 설명서를 직접 보자고요. jQuery의 fade out이라고 설명서를 직접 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얘 문법을 보면 지금 여기에 이게 문법이라고요. 문법이 뭐가 되어 있냐면 두 개를 쓸 수 있대요. 하나는 duration, 시간을 쓸 수 있고 하나는 얘가 끝나고 한 다음에 할 일. 얘 이 fade out에서 이 fade out이라는 걸 다 하고 나서 할 일이라는 건 콤마 한 다음에 할 일을 적어주면 된대요. 이게 문법이라고요. 자, 뭘 적을 수 있대? duration을 적을 수 있대요. 여기에서 duration을 적을 수 있다고요. 만약에 오백이라고 하면 사라지는 사라지는 과정을 영 점 오 초에 걸쳐서 보여주는 거라고요. duration. 그 다음에 뭘 넣을 수 있대? 여기에다가 할 일이 들어올 수 있대요. function 해서 이렇게 해서 할 일이 들어올 수 있대요. 그러면 이건 뭐? 이게 다 사라지고 나서 다 그 다음에 할 일이라고요. 문법이 그렇게 돼 있었으니까. 그래서 시간은 저는 한 영 점 삼 초 정도로 할 거고 영 점 삼 초. 그 다음에 이게 다 영 점 삼 초에 걸쳐서 얘가 fade out 다 된 다음에 할 일을 이제 여기 안에다 적겠다고요. 중괄호 안에다가. 자, 그러면 중괄호를 열고 작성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요 중괄호를 열고 작성을 할게요. 엔터. 뭐 해야 돼요? 얘가 사라진 다음에는 지금 얘가 사라졌다고요. 이게 통째로 사라졌다고요. 그 다음엔 여기에 이게 뭐로 들어와야 돼? 로고의 shrink라는 에스브이지로 들어온 다음에 얘가 다시 부활해야 된다고요. 뭘 바꿔야 된답니까? 여기에 이 소스를 바꾸고 이 소스를 바꾸고 얘가 다시 나타나야 된다고요. 이거 어떻게 바꾸죠? 이미지라는 요소의 source라는 속성의 값을 이거로 바꾸래. 우리가 속성에 관련된 걸 배웠죠? 속성과 관련되어 있는 거 A, 만약에 변수명 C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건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A의 attr 예를 들어서 source라고 그냥 써보겠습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그렇지. A라는 요소의 source라는 value의 값이 뭐든 간에 그걸 C에다가 저장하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A, attr 해서 source라는 거를 C 이렇게 했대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source의 value를 뭐로 바꾼대? C로 바꾼대요. 우리가 필요한 게 뭡니까? 지금 얘라고요. 누구를 바꾸래? 로고 얘, 로고 얘, attr에서 로고 얘에 attr 해서 attr 해서 얘의 source의 value를 뭐로 바꿔야 된대? 뭐로 바꿔요? 그게 어디 있어요? 물음표 안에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그게 변수명 어디에 있냐니까? <laughs> 이 함수가 할 일이 뭐예요? 이 함수가 할 일은 자, new path를 보여줘 라고 한 거 아니에요? 음? new path가 들어가 있는 이미지를 보여줘 라는 게 이 함수가 할 일이라고요. 이 함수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이 new path는 여기에서 뭐가 들어와? 만약에 백 픽셀 이상이라고 한다면 small logo라는 누구? 이게 small logo라는 요 값이 어디에 들어와요? 이 함수에 들어온다고요. 그 함수를 지금 어디에 쓰겠다고? 얘로 쓰겠다고요. 그럼 여기가 뭐로 바뀌어야 됩니까? 이게 뭐로 바뀌어야 돼? 이 함수에다 지금 일을 시키는 값이 어디로 들어오고 있습니까? 요 new path로 들어오고 있잖아. 이게 여기에 들어와야죠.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안 보여요. fade out 걸어놔서 지금 안 보인다고요. 이미 로고의 shrink라는 걸로 이제 바뀌어 있지만 얘가 보일 리가 없다고요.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나타나야죠. 얘가 로고가 로고가 다시 부활해야 된다고요. fadeIn 해서 영 점 삼 초에 걸쳐서 얘가 다시 부활해야 된다고요. 저장하고 보십니다. 끝이에요, 이게. 화면 확인해 볼까요? 얘죠. 새로 고침 해보고 줄이면 올리면 줄이면 해서 이 함수를 만들어서 작성을 해봤습니다.